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평생 가지고 가야 할 아주 중요한 친구, 치아와 잇몸을 건강하게 지키는 방법을 배워보겠습니다. 바른 구강관리라는 말은 단순히 양치를 잘하자는 뜻이 아니에요. 오늘 강의에서는 충치와 잇몸병이 왜 생기는지, 올바른 칫솔질 방법과 치실 사용법, 음식 조절법, 치과 예방치료, 그리고 치약과 칫솔 고르는 법까지 아주 구체적으로 알려드릴 거예요. 이 시간을 통해 여러분 모두가 치아 건강 전문가가 될 수 있도록 도와줄게요.
칫솔질은 단순히 치아를 닦는 행동이 아니라 입속 세균과 음식물 찌꺼기를 제거하는 가장 강력한 방법이에요. 칫솔질을 할 때는 힘을 세게 주지 않아도 돼요. 달걀이나 토마토가 으깨지지 않을 정도의 힘이면 충분해요. 칫솔은 구석구석 닿도록 하고 잇몸과 치아 경계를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칫솔질은 빡빡 청소가 아니라 플라그 정리라는 걸 기억하세요.
여러분, 양치만으로는 치아 표면의 육십 퍼센트 정도만 깨끗하게 닦을 수 있다는 사실 알고 있나요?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치아 사이에 숨어 있어요. 이 부분을 닦아내는 도구가 바로 치실이에요. 치실을 사용할 때는 톱질하듯 앞뒤로 살살 움직이며 넣고 치아를 C자 모양으로 감싸듯 부드럽게 닦아주세요. 한 번만 해도 치아 사이가 얼마나 깨끗해지는지 느껴질 거예요. 처음에는 귀찮을 수 있지만 하루 한 번 자기 전 치실 사용 습관을 들이면 평생 치과 치료비를 아낄 수 있답니다.
충치는 세균만으로 생기는 게 아니에요. 세균이 좋아하는 음식, 특히 당분이 원인이 되죠. 사탕, 초콜릿, 빵, 과자 같은 음식은 치아에 잘 붙어서 세균의 먹이가 됩니다. 자주 간식을 먹으면 입속은 항상 산성으로 유지돼 치아가 손상되기 쉬워요. 간식은 시간 정해 먹고 먹은 뒤엔 반드시 양치질이나 가글을 해주세요. 대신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나 견과류, 치즈 같은 간식으로 바꾸면 치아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어금니에 씹는 면은 깊은 홈이 많아 양치질로 닦기 어려워요. 이곳은 충치가 가장 잘 생기는 부위죠. 그래서 치아 홈 메우기라는 예방 시술을 합니다. 플라스틱 재질의 레진으로 홈을 메워 세균이 들어가지 못하게 막는 방법이에요. 특히 육세 어금니라고 불리는 제일 대 구치는 충치가 잘 생기기 때문에 홈 메우기를 꼭 해주는 게 좋아요. 이 시술은 아프지 않고 충치 예방 효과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에 달합니다.
충치나 잇몸병은 초기에 특별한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정기 검진이 필요합니다. 어린이는 육 개월마다, 어른은 일 년에 한 번 검진을 받아야 해요. 특히 어린이의 경우 삼 개월 만에도 새 충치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더 자주 점검하는 것이 좋아요. 검진 날짜를 기억하기 어렵다면 생일이나 기념일, 방학을 기준으로 치과를 방문해 보세요.
전문가들이 추천하는 칫솔질 방법 중 하나가 바로 변형 바스법이에요. 칫솔모를 사십오 도로 잇몸에 대고 부드럽게 작은 진동을 주며 닦은 뒤 치아 바깥쪽으로 쓸어내리듯 마무리합니다. 앞니는 세워서 위아래로, 어금니는 회전하며 쓸어내리듯 닦으면 좋아요. 이 방법은 잇몸 질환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어린이들은 손놀림이 서툴기 때문에 간단한 폰즈법을 사용해요. 칫솔을 치아 위에 놓고 원을 그리듯 돌리면서 닦는 방법이에요. 이 방법은 아이들에게 쉽고 재미있어 칫솔질 습관을 들이는 데 좋습니다. 부모님은 아이가 혼자 칫솔질을 시작한 후에도 초등학교 저학년까지는 옆에서 확인해 주는 것이 좋아요.
치간 칫솔은 치아 사이 공간이 넓은 사람에게 특히 좋아요. 치간 칫솔은 힘으로 밀어넣는 것이 아니라 부드럽게 넣고 빼며 청소합니다. 무리하게 사용하면 잇몸이 상할 수 있으니 자신의 치아에 맞는 크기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양치질을 열심히 해도 치아 사이가 찝찝했던 적 있나요? 칫솔로는 닿지 않는 치아 사이 공간에 음식 찌꺼기와 세균이 숨어있기 때문이에요. 오늘은 그곳까지 깨끗하게 청소하는 비밀 무기, 치실 사용법을 알려드릴게요. 처음엔 조금 어렵지만 몇 번 해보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먼저 치실을 꺼내 약 사오십 센티미터, 어른 팔 길이만큼 길게 잘라주세요. 양쪽 끝을 양손 중지 손가락에 두세 번 감아 고정하고 엄지와 검지로 이, 삼 센티미터 정도 짧게 잡아주면 조절하기 쉬워요. 이제 치실 준비 완료입니다.
치실을 치아 사이에 넣을 때는 절대 힘으로 밀지 마세요. 앞뒤로 톱질하듯 살살 움직이며 천천히 넣어주세요. 툭 하고 치아 사이에 들어가면 멈추면 돼요. 이때 잇몸을 세게 찌르지 않도록 조심하세요.
이제 치아를 따라 위아래로 이, 삼 번 부드럽게 움직이며 닦아주세요. 다른 쪽 치아면도 똑같이 닦으면 돼요. 이 과정을 반복하면 치아 사이에 숨어있던 음식 찌꺼기와 세균이 모두 제거돼요.
치실을 바로 위로 당기지 말고 넣을 때처럼 앞뒤로 살살 톱질하듯 움직이며 꺼내주세요. 그리고 다음 치아로 이동할 때는 깨끗한 치실 부분을 사용하면 더 위생적이에요. 사용한 치실은 한 번 쓰고 버려주세요. 이제 입안을 헹구면 훨씬 개운해질 거예요. 치실은 하루 한 번, 특히 잠자기 전 사용하면 효과가 가장 좋아요. 매일 사용하다 보면 처음엔 어렵던 동작이 금방 익숙해질 거예요. 여러분, 치실은 치과에서만 쓰는 특별한 도구가 아니에요. 우리 집에서도 간단히 할 수 있는 최고의 충치 잇몸병 예방 습관이에요. 하루 오 분만 투자하면 평생 건강한 치아를 지킬 수 있어요. 오늘부터 치실로 치아 사이를 꼭 청소해보세요.
양치질만으로는 입속 세균을 완전히 제거하기 어려워요. 특히 혀 표면에는 설태가 쌓여 입냄새의 원인이 됩니다. 혀 클리너를 사용하면 구역질을 줄이고 설태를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혀는 너무 세게 닦지 않고 삼, 사 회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것이 좋아요.
치약은 아무거나 골라도 된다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성분에 따라 효과가 다릅니다. 불소는 충치 예방, 질산칼륨은 시린이 완화, 이산화규소는 치태 제거, 피리독신 토코페롤은 잇몸 건강 유지. 자신에게 필요한 기능이 있는 치약을 고르면 효과적인 구강관리가 가능합니다. 칫솔은 부드럽고 미세한 모, 끝이 둥근 모가 좋아요. 머리 크기는 어금니 두 개 정도 덮는 크기가 적당합니다. 칫솔은 삼 개월마다 또는 모가 벌어지면 즉시 교체하세요. 아이들은 손잡이가 두껍고 머리가 작은 어린이 전용 칫솔을 쓰는 것이 좋아요. 자일리톨은 충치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되는 당 알코올이에요. 아이들은 하루 오에서 십 그램, 어른은 십에서 이십오 그램까지 섭취할 수 있어요. 과다 섭취하면 배에 가스가 차거나 설사를 할 수 있으니 적정량을 지켜야 해요. 껌이나 사탕을 먹는다면 무가당 자일리톨 제품을 선택하세요.
집에서도 간단하게 만들 수 있는 무가당 자일리톨 가글 레시피를 알려드릴게요. 이 가글은 충치균 억제와 입안 세균 관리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자, 그럼 천천히 따라해 볼까요? 먼저 준비물부터 소개할게요. 무가당 자일리톨 가루 한 작은술, 약 삼 그램 정도, 그리고 미지근한 물 백 밀리리터, 컵 반 정도의 양이에요. 조금 더 효과를 높이고 싶다면 천일염 한 꼬집을 넣어서 염증 완화에 도움을 줄 수도 있고요. 베이킹소다 일 그램을 넣으면 입속 산성 환경을 완화해 충치 예방에 좋아요. 상쾌한 향을 원하신다면 페퍼민트 오일 한 방울도 선택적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이제 만들어 볼까요? 먼저 컵에 미지근한 물 백 밀리리터를 준비하세요. 너무 뜨겁거나 차가운 물은 피하시는 게 좋아요. 다음으로 자일리톨 가루 한 작은술을 넣고 잘 저어서 녹입니다. 혹시 소금이나 베이킹소다를 추가하고 싶으면 지금 넣어주세요. 페퍼민트 오일 한 방울을 넣으면 상쾌한 느낌이 훨씬 좋아집니다. 자, 완성된 자일리톨 가글을 입안에 머금고 삼십 초에서 일 분 정도 꼼꼼히 가글해주세요. 양쪽 볼 사이, 치아 사이, 그리고 목까지 가글해주면 인후염 예방에도 도움이 돼요. 가글을 끝내면 절대 삼키지 말고 뱉으세요. 그리고 이 가글은 헹굴 필요가 없습니다. 자일리톨은 몸에 안전하기 때문에 그대로 두셔도 돼요. 이렇게 간단한 레시피지만 충치 예방과 입속 세균 관리에 정말 효과적이에요. 오늘부터 식사 후나 잠자기 전 이 자일리톨 가글을 활용해보세요. 작은 습관 하나가 여러분의 치아 건강을 지켜줄 거예요.
양치질만으로는 입속 세균을 완전히 제거하기 어려워요. 특히 혀 표면에는 설태가 쌓여 입냄새의 원인이 됩니다. 혀 클리너를 사용하면 구역질을 줄이고 설태를 안전하게 제거할 수 있어요. 혀는 너무 세게 닦지 않고 삼, 사 회 부드럽게 쓸어내리는 것이 좋아요.